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살펴보겠습니다. to 부정사는 to 동사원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왜 부정사일까요? 딱 정해진 게 없다는 얘기입니다. 문장 내에서 어떤 때는 명사 역할을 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형용사, 그리고 어떤 때는 부사 역할을 합니다. 딱 정해진 게 없으니까 상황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변하고 저렇게 변합니다. 그래서 부정사입니다. 여기서는 명사 역할을 할 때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바로 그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명사는 뭡니까? 무슨 역할을 해요? 주어 역할을 합니다. 목적어 역할을 해요. 보어 역할을 합니다. to부정사가 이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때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말합니다. 해석할 때는 무엇하는 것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어 역할입니다. To study hard is important. 열심히 공부하는 것, 하나의 덩어리로 봐야 되겠죠? 이 덩어리가 문장 내에서 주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다. 목적어 역할입니다. I want to read a book. To read a book. 책을 읽는 것. 나는 책을 읽는 것을 원한다. 보어 역할입니다. My dream is to be a pilot. Pilot, 비행기 조종사가 되겠죠? 나의 꿈은 비행기 조종사가 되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주의할 사항입니다. 여러분들 want라고 하는 표현 굉장히 많이 쓰죠? Want 다음에 뭐 하기를 원하다 이런 의미일 때는 to 동사 원형을 씁니다. She wanted to pass the examination. 그녀는 시험에 통과하기를 원했다. to 부정사를 썼습니다. 맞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wanted 다음에 동명사 passing을 썼습니다. 잘못된 문장입니다. 이번에는 to 동명사를 썼네요. 이것도 잘못된 문장입니다. 뭐뭐하기를 원하다 할 때 want 다음에 to 동사 원형을 씁니다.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잘못된 부분을 찾아 고치는 문제입니다. 1번입니다. He wants to learn English. 그는 영어를 배우기를 원한다. 뭐뭐 하기를 원하다? Want 다음에 그렇죠. To 부정사를 써야 됩니다. To learn. 2번입니다. I want to drinking some water. 나는 물을 좀 마시고 싶다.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줘야 되겠죠. Drinking 적절치 못한 표현입니다. 3번입니다. She likes eat apples. 그녀는 사과를 먹는 것을 좋아한다. 동사 like 그리고 또 동사 eat 이렇게 두 개의 동사가 동시에 쓰였습니다. 자연스럽지 못한 표현이죠. 어떻게 해야 되죠? Like 다음에 to 부정사 쓰면 됩니다. To eat. 4번입니다. She wanted to writing a poem. poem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렇죠. 시죠, 시. 그녀는 시를 쓰기를 원했다. Wanted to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 5번입니다. To sell tickets were not easy. 표를 파는 것은 쉽지 않았다. 문장의 주어는 to sell tickets. 바로 이 부분이 하나의 덩어리가 주어입니다. tickets가 주어가 아닙니다. to 부정사가 주어죠. 단수 취급을 합니다. were가 아니라 was가 돼야 되겠죠. 밑줄 친 부분이 문장 내에서 다른 역할을 하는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He promised to help me. 그는 나를 도와줄 것을 약속했다. To help me. 하나의 덩어리가 promise라고 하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두 번째 문장 보시면 His work is to make a chair. 그의 일은 의자를 만드는 것이다. 비동사 다음에 쓰였죠. 보어로 쓰였습니다. 세 번째 보시면 To love someone is to be blessed. Blessed. 축복받은이라고 하는 뜻이죠. 어떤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축복받은 것이다. 비동사 다음에 보어로 쓰였습니다. 네 번째 보시면 Our aim is to win the game. 우리의 목적은 시합에서 이기는 것이다. 비동사 다음에 보어로 쓰였습니다.
다섯 번째 보시면 His hobby is to collect various coins. Various, 여러 가지의 이런 뜻이죠. 코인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죠? 동전이죠. Collect, 수집하다, 모으다. 그의 취미는 여러 가지 동전을 수집하는 것이다. 비동사 다음에 보어로 쓰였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1번 정답하시면 되겠습니다. 7번입니다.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To climb the mountain is not easy. Climb, 등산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산을 등산하는 것은 쉽지 않다. To climb the mountain, 하나의 덩어리가 문장 내에서 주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보시면 To live in country is good. 시골에서 사는 것은 좋다. To live in the country, 하나의 덩어리가 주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보시면 To save money is very important. 돈을 절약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 To save money, 문장의 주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네 번째 보시면 He wants to make friends with her. Make plans with, 누구누구를 사귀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는 그녀를 사귀는 것을 원한다. 뭘로 쓰였습니까? 목적어로 쓰이고 있죠. 다섯 번째 보시면 To act like that is childish. 그렇게 행동하는 것은 유치한 일이다. Childish, 유치한. 문장 내에서 다른 역할을 하는 것. 자, 정답은 4번 정답하시면 되겠습니다. 8번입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Children fear to go out in the dark. Fear, 두려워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아이들은 어둠 속에서 외출하는 것을, 바깥에 나가는 것을 두려워한다. 무엇뭐을 두려워하다. 목적어로 쓰이고 있는 거죠. 두 번째 보시면 He must learn to work hard. 그는 배워야만 한다. 열심히 일하는 것을 배워야만 한다. 뭐뭐 하는 것을 목적으로 쓰였습니다. 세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I wish to go back home again. Go back home. 집으로 돌아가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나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 뭐뭐 하는 것을 바란다. 목적으로 쓰였습니다.
네 번째 보시면 I like to swim in the sea. 나는 바다에서 수영하는 것을 좋아한다. 수영하는 것을 목적어로 쓰였죠. 다섯 번째 보면 His goal is to make much money. Make money, 돈을 벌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much가 있으니까 많은 돈을 벌다. Goal, 목적, 목표. 그의 목표는 많은 돈을 버는 것이다. 비동사 다음에 보어로 쓰였습니다. 문장 내에서 다른 역할을 하는 것 정답 다섯 번째가 되겠죠.